2020년 판타스틱 뮤지컬 콘서트 긴 여행의 시작. 여러분들도 함께 떠나실래요?
떠나실래요? 그런 말 처음 들어보는데요.
네.
왜요? 왜죠?
모르겠어요. 얼굴 대장. 네.
네, 아 저는 아니에요. 저는.
뭐 얼대 얼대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저 여기 <laughs> 얼대는 또 뭐야?
예, 원래.
뭐 그런 거 없고요. 저희는 그냥 선후배도 아니고 또 그냥 형 동생입니다. 네.
처음 들어봤습니다. 네.
아, 저는 솔직히 얘만 아니면 돼요.
그런 거 하지 말라고
이건 정말
예.
형.
손준호 씨 가면, 예.
저도 정말 찬성합니다, 진짜.
뭘 찬성한다는 거예요?
아, 손준호 씨 가면.
무인도에 혼자 있는 것보다 같이 있을 때 스트레스 받다가 진짜.
마이크를 빼버려야겠다. 자, 민우.
저는 근데 무인도에 만약에 가게 된다면 우리 손준호 씨만 아니면 돼요. <laughs>
다 필요 없어.
저는 오히려 우혁이를 생각했던 게 우혁이가 워낙 이제 뭐 힘이 좋고, 그렇죠?
다 잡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멧돼지 나 무섭다고 도망갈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러니까 멧돼지 와도 우리 안 도망가.
야 저거 잡아야지.
그러니까 어려움 없이 우혁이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우혁이.
우리 동적징 누구랑 가고 싶어?
아, 네, 전 아까 다
아니 누구랑 가고 싶어?
네.
얘기해가지고 네, 저 없습니다.
아 그래도 한 명을 굳이 고르자면, 골라야만 한다면
뭐 하면 굳이 뭐 고른다면 우혁이 형인 것 같아요.
무인도는 힘이다.
그냥 제가 조금만 이렇게 성을 내도 다 받아줄 것 같고 얘기하면 또 은근 잘 들어줘요.
내가 집 만들어줄게. 거기서.
또 은근 또 잘, 예, 또 잘 들어줘가지고.
너 아줌마잖아요. 그래서 얘기 듣는 거 도와주죠.
근데 무엇보다도 정말 준호 형만 아니면 됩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돈 많이 벌면 서열이 1등이에요.
장난 아니에요.
근데 정말 지훈이 형의 역할이 제일 커요. 늘 제일 먼저 질문하고 제일 먼저 뭔가 정리를 해주는 사람이 지훈이 형이고, 바로 옆에 동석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 팀의 가장 애착이 또 많은 친구이기도 해서 지훈이 형과 동석이가 기둥으로 이루어졌고, 우리 준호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를 뿌리고 다녀서 또 우리들이 또 할 일을 할 수 있게 또 만들어주는.
그치. 기둥이죠, 기둥.
나이만 우리가 1, 2, 3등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거꾸로 <laughs> 보시면 돼요. 섹시 전 마음에 들어요.
저는 개그 좋아요.
저는 완전 좋아요, 힘.
힘. 아니 좋아요. 예 아니요 대답해.
네, 예, 좋아요. 네, 네, 네.
봐봐, 벌써 애교 있잖아.
장난 죽잖아, 쓰러지잖아, 녹잖아, 그냥 막 우후.
그러니까 막 어우.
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타고났어, 저 애는.
피에 있어.
근데 자기는 몰라. 그게 더 귀여워.
미치겠는 거지 그게 더.
자기는 모르는 게 더 귀여워.
그렇지.
아니 그런 거 없어요.
저 봐봐.
저봐 저봐. 다리 꽈도 야, 뭐 어떡하니 저거.
이번 판타콘에서 확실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저희 셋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
정말 네, 아주 진하게.
아, 뭐 시키는 건 다 할 겁니다, 여러분. 네.
네, 여러분, 저희 판타스틱 콘서트는요, 단지 저희들의 목소리와 저희들의 비주얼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희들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.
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네 명이 어울리는 거를 완벽히 어울리는 걸 여러분께 확실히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콘서트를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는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종합 선물 세트죠.
아하.
예, 이 종합 선물 세트를 어떻게 그냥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? 이거는 저희들의
2020년도의 시작에 최고의 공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네, 판타스틱 뮤지컬 콘서트.
2020년 2월 1일과 2일
블루스퀘어
아이마켓홀에서 만나요.
제발!